조직스토킹과 사이버 범죄, 피해자 가족의 심리와 가해자의 측면에서 본 분석. 조직스토킹 그 기괴한 이야기. 최근 사회에서 조직 스토킹은 점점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주제입니다. 그러나 그저 괴롭힘으로 간단히 치부하기에는 이 기괴한 시스템의 복잡함이 함께 얽혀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바로 가해자들의 행동 양식입니다. 그들은 마치 잃어버린 연인을 애타게 그리워하는 듯한 집착으로 피해자를 쫓고 반복적으로 행동을 이어갑니다. 이 모습을 함께 들여다보죠. 희화화된 집착의 연극. 가해자들은 자신들의 행동이 기괴하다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그저 피해자가 자기를 바라보기를 바라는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피해자의 주변을 배회하는 가해자의 모습은 참으로 웃음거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마치 그들이 주인공이 되어 한편의 연극을 펼치는 것처럼 보입니다. 피해자가 특정 장소에 도착할 때마다 마랑 같은 의연함으로 등장하는 사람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표정에서는 피해자를 괴롭히는 쾌감이 드러나 있지만 바라보는 이는 귀여운 포즈로 연기를 하는 아기 고양이처럼 보입니다. 가해자들이 정작 피해자에게 전혀 관심이 없는 걸까요? 그들이 쫓는 것은 오직 자신들의 습관일 뿐입니다. 집착의 비극적 코미디. 불행히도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자신의 행동을 절대 비정상적이지 않다고 판단하며 고집을 부립니다. 그들은 마치 자신의 감정이 사랑에 관한 것이라고 착각하는 연애 바보들 같습니다. 한 번만 더 거슬려 보세요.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요. 라며 의기양양하게 괴롭힘을 예고하는 모습은 기괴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처럼 가해자들은 자신이 피해자에게 어떤 진정한 감정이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려 하지만 사실은 그들의 광기 어린 집착이 과장되고 희화화된 모습일 뿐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들은 단순히 자신의 공허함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피해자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전파 무기와 통제의 그늘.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개인의 일탈을 넘어서 사회적인 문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